이다음.
또 먹게.
다음아. 아빠.
지금 간장이 얼른 안 먹고 게.
다음아.
사돈 간다 그러면 얼른 갖다 버려야겠다.
아빠 줘.
전해갖고.
아, 아빠. 아. 아빠 줘.
밥이랑 저녁을 먼저 가져가세요.
아빠, 나 놀이터 가고 싶어.
알았어, 다음이 먹어.
나, 나 놀이터 가고 싶어. 놀이터 가고 싶어, 엄마. 놀이터, 놀이터, 놀이터.
사돈 몇 시, 몇 시나 갈 거라?
아빠, 나 놀이터 가고 싶어.
야, 그래요. 에이. 지금 한번 먼저 갔다 옵시다, 그러면. 또 먹냐? 이제 먹을 거 다 먹었은 게 이제
어떻게 이렇게 멈췄던 적이
한동안 못 먹은 거. 먹을 거 다 먹고 다 있어. 먹을 거 다 먹었은 게.
그거 먹고 내 거 뺏어가서 먹는.
예. 예, 그럴게요. 준비하고 너희 안 갈게요, 지금.
얼마나 맛있겠어. 아이스크림이 얼마나 맛있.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 하고 줘야지. 엄마 줘. 다 먹었어. 없어. 없어.
파도도 갖고 가고.
없어.
금방 오게.
큰일 났네.
금방이 언젠데? 금방이? 두 시간, 세 시간 걸리면 갈 거고.
오고 가는데 한 시간 한 얼마나 걸리고.
어? 염산 가? 염산 왜?
파 뽑고 하면 두 시간 걸리시겠는데요?
뭐 뽑으러 가?
파, 파 뽑으신다. 대파 뽑고 가신다.
응, 전화 온대.
보다 해도 세 시간은 걸리거든.